어, 감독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감독님 오늘 첫 훈련인가요?
그렇죠. 안녕하세요.
어떻게 조져줄 거예요? 어, 안녕하세요.
오늘 죽음의 연수.
여러분, 오늘 첫 연습인데 열심히 할 각오 되셨습니까? 네! 오늘 첫 연습인 만큼 지옥을 경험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각오하세요. 자, 이제 지옥의 펑고 갑니다. 다 나가세요. 나 이제 쉰다!
어이!
뭐지? 뭐, 뭐였지?
감독님 지금 뭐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?
뭐요?
네? 코치님 이거 뭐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
이승자 씨.
뭐요?
훈련 안 돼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수비 가겠습니다.
더 빨리 뛰고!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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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너무 느리잖아! 똑바로 잡아야지! 왜 못 잡아?
글럽 돌리지 말고. 에이. 에이. 포기하면 안 돼.
빨리 움직여, 빨리! 아, 제대로 잡아야지! 그걸 왜 못 잡아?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어이없어, 뭐하냐! 다들 집중해라! 화이팅!
클럽 앞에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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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로 던져줘요.
일로가 뭐야? 던져줘라고?
일로로 쳐주세요 빨리.
아, 뭐라는 거야? 일로 감독 치래. 감독 쳐라 받으래.
감독님 마음에 들어요? 어떻게?
뭐요?
이게 지금 감독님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
몰라. 잘 되는 거냐 이게? 뭐야, 훈련 안 시켜 뭐해?
뭐요?
우리 감독님 어떻게 좀 잘 가르치고 있는 거 맞아요?
어, 저 잘, 네, 지금 되게 열심히 잘 해주고 계세요. 네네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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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감독님 어때요? 좀?
어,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. 네. 우리 감독님인데.
아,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긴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.
지금처럼.
빡빡이 진짜 못 치네 진짜. 왜 안 치는 건데? 어, 고개 돌아가지 말고. 빡빡이 헛스윙 실하네 진짜.
돌아가지 말고.
돌아가지 말고.
테이크백만 조금 일찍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조금 일찍 잡으세요.
테이크백이 너무 짧아요. 예.
짧대 짧대요.
왼손을 길게 가요.
왼손 길게, 왼손 길게.
예. 그게 훨씬 나아요.
지금처럼, 지금처럼.
어때요? 괜찮아요?
지금 어때요?
이게 뜬다 이렇게.
이렇게 뜬다. 어, 이 코치님 제법 하는데? 아유. 아유. 코치님, 골프 스윙 낮게 던져요, 낮게. 그래야 맞춰요. 오늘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, 근데 오늘 보여주신 이 기량으로는 택도 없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결과 만들 수 있게.
아휴, 감독님 뭐 알아요? 아유, 하씨.
뭐요?